한경희 비오바디 가습기. 건조해지기 쉬운 계절, 깨끗한 수분으로 채우는 하루의 공기. 자동 습도 조절 UV 살균 완전 통세척. 신생아도 안심할 수 있는 프리미엄 가습기. 건조한 공기 속 가족의 호흡이 먼저 힘듭니다. 겨울철에는 습도가 30% 이하로 떨어지며 피부, 호흡기, 면역력까지 약해집니다. 건강한 수분 관리, 이제는 필수입니다. 스스로 습도를 감지하고 알아서 조절합니다. 스마트 센서가 실내 습도를 감지해 40에서 60% 최적 습도를 자동으로 유지합니다. 과습, 건조 걱정 없는 완벽한 밸런스. 스스로 습도를 감지하고 알아서 조절합니다. 스마트 센서가 실내 습도를 감지해 40에서 60% 최적 습도를 자동으로 유지합니다. 과습, 건조 걱정 없는 완벽한 밸런스. 아기가 자는 동안에도 조용히 부드럽게 35dB 이하 저소음 모터로 수면 중에도 편안하게 작동합니다. 신생아방에서도 안심 사용 가능합니다. 세척이 쉬워야 진짜 위생입니다. 완전 분리형 구조로 상단, 수조, 노즐까지 손쉽게 분리하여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매일 새 제품처럼 청결하게 관리하세요. 공간의 품격을 높이는 타워형 디자인, 미니멀한 화이트 톤, 어디에 두어도 자연스러운 조화, 실용성과 인테리어, 감성을 모두 담았습니다. 스마트함과 청결함 모두 이 한 대에 자동 습도 조절, UV 살균 케어, 완전 통세척, 저소음 설계, 6L 대용량, 스마트 센서, 세세한 부분까지 완벽하게 설계된 기술력. 한경희 비오바디 자동 습도 조절 UV 살균 가습기, 용량 6L, 소비 전력 28W, 살균 방식 UVC LED, 소음 35dB 이하, 색상 화이트, 가족의 숨결까지 생각한 가습기, 매일의 공기를 건강하게, 물 한 방울까지 깨끗하게 한경희 비오바디와 함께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관심입니다.